그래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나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함께 우리가 봉독할 텐데요. 두 절 말씀이기 때문에 한 목소리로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요나가 주의 앞을 떠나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일어나 욥바로 내려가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나매 이에 그가 주의 앞을 떠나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내고 그 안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주께서 큰 바람을 바다로 보내심에 바다에 강력한 폭풍이 일어나서 그 배가 거의 부서지게 되었으므로. 아멘. 말씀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저희들을 구원해 주심을 이 시간 감사를 드리옵니다. 참 저희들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간섭하시는 사랑의 손길이 있었기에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가지고 예배드릴 수 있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들의 삶을 위해서 이 땅에 친히 내려오셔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돌아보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 일간을 온전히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올 때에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아, 오늘은 요나서 일 장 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어, 간섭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겠습니다. 간섭이라는 단어의 사전적인 정의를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남의 일에 끼어들다, 이게 간섭이라고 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이러한 사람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은 어, 꼰대라고 부릅니다. 내가 꼰대인지 아닌지는 스스로가 잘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말 그대로 정말로 나와 관계없는 어떤 사람을 향해서 무엇인가 지적을 하고 뭐 감나라 대추나라 이런 식으로 명령하고 참견을 받게 된다면 아, 그 당사자는 기분이 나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좀 거꾸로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간섭하는 사람이 남이 아니라 그 간섭하는 사람이 부모님이라면은 아, 이야기가 달라지게 됩니다. 부모님의 간섭은 결코 자식의 인생에 브레이크를 걸기 위해서 간섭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아들 앞에서 나 너보다 더 많이 안다, 이게 뻐기려고 자식의 인생을 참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인생의 선배로서 본인이 경험했었던 성공담과 실패담을 바탕으로 하고 거기에 자식을 향한 일편단심 그 사랑을 첨가하여서 마음을 다해서 해주는 조언 내지는 배려, 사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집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건축가의 경우에는 이 집을 어떻게 해야 튼튼하게 짓는지, 어떻게 해야 겨울 한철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할 수 있는지, 이 집이 어떻게 해야 배수가 잘 되는지, 또한 구조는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건축가는 누구보다 더 정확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집을 지어달라고 요청하는 고객의 입장에서는 건축가의 말을 별로 듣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미 내 머릿속에 내가 살고 싶어하는 그 집이 싹 하고 그려져 있습니다. 그 그려진 집을 건축가가 그저 지어주기를 원할 뿐이지 뭐 건축가의 말을 따로 듣고 싶어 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나보다 전문가고 나보다 경험이 훨씬 더 많고 나보다 정확하게 계산하고 판단해서 아름답고 튼튼하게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사람이 건축가이지만 그 건축가에게 집을 지어달라고 요청하는 사람은 그 건축가를 하나의 그냥 조력자 정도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전문가들이죠. 요청하는 사람에 의해서 계산되고 설계된 그 집들은 정말 형편없이 지어질 때가 참 많다라는 그런 글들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는 혹시 지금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를 지금 맺고 계시는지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리의 인생이라는 이 삶을 놓고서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계획하시는 그대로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가? 아니면은 내 자신이 바라고 계획하는 그 삶을 살기를 바라는가? 우리는 과연 어디에 더 무게를 두고 어디에 더 힘을 쏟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조언과 충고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기뻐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그저 조력자 정도라만 생각을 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서 내 주장, 내 꿈, 내 야망, 내가 가고자 하는 그 길을 가게 해달라고 우리가 떼를 쓰고 있진 않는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단어 좀 심하게 말씀드리면 혹시 우리가 하나님을 전능자요 나의 아버지요 구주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혹시 우리가 하나님을 꼰대처럼 여기는 그런 마음은 없는지 한번 이 시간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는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요나로 하여금 니느웨로 가라. 니느웨로 가서 그들의 사악함을 경고하라. 그 사악함으로 인해서 너희들 위에 임하게 될 하나님의 막중한 심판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될 것이다 라는 심판의 내용을 담고 있는 복음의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하라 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습니다. 불순종한 이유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기의 민족을 괴롭히고 자기의 민족을 고통스럽게 만들었던 니느웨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는 것이 그에게 마땅스럽지 않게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의 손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돼 그들의 미래를 그들이 불보듯 뻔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었고 이제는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니느웨가, 니느웨와 다시스가 각각 어디쯤 위치해 있는지 우리가 지도를 통해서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지금 제 기준으로 바로 이 지점이 예루살렘, 다시 말해 지금 요나가 있었을 거라고 추측되는 바로 그 장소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요나 보고 너가 니느웨로 향해 가야 된다. 북동쪽, 제 기준으로 왼쪽 위 상편에 있는 니느웨로 가야 된다라고 하나님은 요나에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나는 어디로 갔습니까? 제 기준으로 오른쪽 바로 땅끝, 그때 당시 세상의 끝으로 여겨졌었던 다시스로 도망을 가게 되었습니다. 성도님들, 여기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예루살렘으로부터 니느웨까지 거리는 대략 팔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예루살렘으로부터 다시스까지의 거리는 대략 사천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거의 그 거리의 길이가 약 다섯 배 정도 되는 그런 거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바로 요나가 가까운 니느웨가 아니라 저 땅끝 마을 다시스로 도망을 쳤다는 것은 이제는 다시는 요나가 이스라엘 이 땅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올 마음이 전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 하반절 말씀 보게 되면 요나가 뱃삯을 주고 배를 탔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냐면은 요나가 어떠한 값, 어떠한 희생을 치르고서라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내가 도망치고 떠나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라는 그의 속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를 보게 되면 어떠한 장면이 있냐면 막 급하게 도망치는 사람이 그냥 길거리로 막 뛰어나갑니다. 그러고는 길 가는 아무 차, 택시를 딱 잡아놓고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은 그냥 아무데나 제일 먼 데로 가주세요. 사람이 없는 제일 한적한 가장 먼 데로 가주세요라고 말했던 것처럼 지금 본문에 나와 있는 요나도 마찬가지로 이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명령을 하시게 되는데 바로 이어지는 삼 절 말씀 보게 되면 불과 한 절밖에 안 되는 그 짧은 사이에 요나의 그 심경이 정말로 급박하게 모든 것을 싹 다 정리하고 도망치는 그런 요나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기 위해서, 다시는 예루살렘으로 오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기 위해서 요나는 가장 먼 곳으로 도망을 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도망치는 요나를 향해서 바로 하나님의 특별하신 간섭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사 절 말씀 한 번만 더 우리가 다 같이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일 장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오늘 사 절 말씀이 어떠한 단어로 우리 성도님들 시작하고 있습니까? 그러나라는 단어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오늘 본문의 제목을 그러나 주께서라고 짓고 싶었기도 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도망을 치려 했습니다. 그가 갈 수 있는 가장 먼 곳을 향해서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요량으로 그가 떠나긴 했지만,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 하나님께서 사용하고자 하시는 사람, 하나님의 비전과 사명을 공유한 요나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드디어 간섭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때때로 철없는 자식들이 반항 어린 말로 부모님에게 당신이, 아니 부모님이 나에게 해준 것이 무엇이 있어요? 내가 지금까지 알아서 잘했으니까 간섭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는 경우를 뭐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은 아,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거는 그 자녀들이 잘 뭘 몰라서 하는 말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껏 부모가 먹이고 입히고 보살피고 재우고 뒷바라지하고 금이에 오기어 키웠던 모든 과정들이 바로 그 부모의 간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자식의 인생 가운데 부모가 끼어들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고 도와주고 힘써 주었기 때문에 그 자녀가 바로 그날이라는, 오늘이라는 시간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것들을 다 모르니까 제 인생에 간섭하지 마세요. 제 마음대로 제 뜻대로 알아서 하겠습니다라는 말들을 자기도 모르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로 자신의 백성이 이제 자기의 이름을 위해서 이 세상으로 보냄을 받게 된 일꾼 종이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올바른 선택을 내리지 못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옳은 길로 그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간섭을 하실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눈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자신의 삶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금 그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어떠한 일을 지금 벌이고 계십니까? 큰 바람을 내리고 계시고 강력한 폭풍이 일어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지금 그가 타고 도망치려 했던 그 배를 부서지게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긴다 할지라도 다시금 돌아서도록 하나님이 간섭하고 계십니다. 천하 모든 만물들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명령하셔서 요나의 한 사람의 그 삶을 올바른 길로 다시금 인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모든 만물에게 명하여서 저 사람을 내게로 데려오라 라고 하나님이 이제는 그 한 사람 때문에 천하 모든 만물에 간섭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이것이 우리가 무엇을 살펴볼 수 있었냐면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 보게 되면은 바울이 유라굴로 광풍을 맞이하는 상황 가운데 이러한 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 보게 되면은 배만 잃을 뿐 너희 가운데 한 사람도 생명을 잃지 아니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지금 요나가 당면하고 있는 이와 같은 커다란 풍파죠. 큰 바람 앞에 배가 파손이 되고 배에 실은 모든 귀중한 것들을 다 잃어보고, 잃어버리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어째서 이것이 간섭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리는 징계가 아니겠습니까? 심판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반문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방금 전에 읽었었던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바울이 뭐라고 말했냐면은 하나님이 지금 죽을 인생들 가운데 간섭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게 되었다. 지금 비록 우리가 풍랑을 맞이하게 되었고 배가 파손되어서 모든 것을 다 잃는 그런 상황이 되었지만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간섭하셨기 때문에 지금 한 사람의 생명도 우리가 잃어버림을 당하지 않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요나의 삶 가운데 풍랑과 폭풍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을 간섭하시고 그의 갈 길을 막아서지 않으셨다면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까요? 물론 요나는 그가 가고자 하는 대로 아마 다시스라는 그 장소에 머물게 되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의 인생의 끝은 그가 원하는 대로, 그가 생각했던 대로, 그가 상상했던 대로의 삶은 분명히 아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잠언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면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옳으나 그곳의 끝은 사망의 길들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나가 가고 싶어 했던 그 길의 끝은 그가 생각했던 대로, 그가 상상했던 대로, 아, 나 이제 하나님의 간섭 받지 아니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가고 싶은 그 길을 간다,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원하는 그 길의 끝은 반드시 죽음과 심판과 저주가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밑에 사람들 가운데 나누었던 인물이었죠. 바로 가룟 유다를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가룟 유다의 최후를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길, 주께서 보여주신 진리와 생명의 길이 아니라 바로 자기 처소를 향한 길, 자기가 세우고자 했었던 자기만의 왕국을 향해서 그가 걸어가게 되었을 때, 즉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참된 메시아로 인정하지 아니하였고 그분을 팔았던 자기의 죄에 대해서 회개할 줄 모르는 유다의 길에 대해서 예수님은 결코 막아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인생 가운데 결코 간섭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가 그냥 가는 대로 바라만 보셨고 그의 불순종에 대한 모든 죄값을 그 스스로가 다 짊어지게 만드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요나의 삶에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하나님의 막아서시는 그 손길은 성도님들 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요나를 자기 자녀처럼 인정하시기 때문에 내리셨던 간섭이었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우리가 화면에 나오는데요. 한 절 저 읽고 한 절 성도님들 읽으시고 마지막 팔 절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제가 먼저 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는 자를 친히 징계하시고 자신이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시느니라 하셨느니라. 모든 사람이 징계를 받음으로 너희에게 징계가 없으면 너희가 사생하여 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간섭을 받는 자의 두 가지 특징이 나옵니다. 바로 하나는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간섭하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자의 또 다른 특징 두 번째가 무엇입니까? 바로 아들이기 때문에, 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모된 심정으로 내 앞에 있는 이 성도, 내가 배 아파서 낳은 이 자녀가 올바른 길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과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과 전혀 상관없는 그 길을 걸어가게 되었을 때에 누구보다 안타까워하시고 누구보다 마음 아파하시고 누구보다 먼저 발벗고 나아가서 막으시고 돌이키시는 분이 누구시느냐? 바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전해주고 있습니까? 만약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자녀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만든 피조물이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 자라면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인생은 그냥 내버려 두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는 그냥 하나님께서 나도 그의 인생 가운데 더 이상 상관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들로 삼은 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요나처럼 하나님께서 그의 삶의 비전과 사명을 맡기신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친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서든 요나를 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어떻게 해서든 그의 삶을, 그의 마음을, 그의 영혼을 정신 차리도록 만드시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도망을 치고 있는 그 요나의 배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간섭하심이다. 성도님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요나가 당면한 이 풍랑을 우리 성도님들 혹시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내 말대로 하지 않은 것에 대한 불순종에 대한 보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는 사람에 대한 무언의 경고, 협박 정도로 혹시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근데 저는 그의 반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니 하나님께서 요나가 지금 너무나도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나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이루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뜻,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요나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요나의 삶에 지금 끈질기게 간섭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끝까지 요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지금 사랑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달하고 계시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저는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간섭이 여기 계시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에 동일하게 필요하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물론 누구나 다 간섭받는 거 싫어합니다. 누군가의 어딘가의 통제 아래 들어가는 거 사람들 별로 그렇게 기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간섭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통제를 받아야만 하는 예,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들이 간섭을 받고 어떠한 사람들이 통제를 받아야 될까요? 날마다 넘어지는 사람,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사람, 자기가 말한 거 책임지지 못하는 사람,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자들은 반드시 간섭을 받고 통제를 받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바로 그런 연약한 사람이 저와 성도님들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길을 잃고 각각 자기 길로 갔거늘 주께서 우리 모두의 불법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단 한 번도 스스로 제대로 된 길을 간 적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도 옳은 길, 의의 길, 진리의 길을 자기의 힘을 가지고 자기의 의를 가지고 단 한 번도 그 길로 간 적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길의 끝은 언제나 사망이었고 언제나 저주의 골짜기였고 잘못된 길, 실패의 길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길을 이제는 하나님께서 의의 길로, 진리의 길로, 생명의 길로 돌아서도록 지금 이 땅에 누구를 보내셔서 저와 성도님들의 삶에 간섭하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바로 우리의 모든 불법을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심으로 말미암아 그릇된 길에서 의의 길로, 죽음의 길에서 생명과 소망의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기를 무엇보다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들을 향한 놀라운 사랑의 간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에 무엇이 필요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간섭이 필요합니다. 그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언덕에서 하셨던 그 기도의 내용처럼 하나님 아버지, 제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구하고 바라는 모든 것들이 만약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면 하나님 제발 제 삶 가운데 간섭해 주셔서 그거 막아주시고 중단시켜 주시고 필요하다면 나 정신 차리도록 만들어 주시고 내 주변 모든 것들 뒤 흔드는 그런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 제가 죽음의 길로 가지 아니할 수 있도록, 내가 불의의 길로 가지 아니할 수 있도록, 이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 간절히 구하는 것은 제발 제 인생 가운데 간섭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를 포기하지 마시고 제발 저를 선한 길로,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합당한 그 모습으로 제가 설 수 있도록 제 삶을 선하게 인도해 주세요 라는 기도가 저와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무엇인가 어려운 일들이 우리들의 앞길을 막아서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우리들의 삶에 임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를 자기의 이름을 위해서 이 세상으로 보내신 그 일꾼들을 하나님은 결단코 잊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기억하고 계시고 그들을 날마다 지켜보고 계시고 반드시 그들의 삶 가운데 간섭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 성도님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는 그 장면 속에서 그 땅에서 우러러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세상의 끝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껏 우리와 함께 하셨던 주님께서는 앞으로 우리들의 삶에도 여전히 함께 하시게 될 것입니다. 지금껏 우리들의 삶의 모든 필요를 채우셨던 주님께서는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인생 가운데서도 반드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게 될 것입니다. 방금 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셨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심지어 우리들의 이 마음이라는 성전 안에 오셔서 좌정하고 계셔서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어떠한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우리가 어떠한 말씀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있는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앉아있는 것, 누워있는 것, 어디를 가든지 하늘에 있든지 땅 아래 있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지켜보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자기를 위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를 부르시고 난 그 이후 내가 너를 불렀으니 알아서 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결단코 아니었습니다. 이제 요나가 내가 그에게 명령한 대로 하나 안 하나 모든 것을 다 지켜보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살펴보시고 그의 삶에 하나님의 필요가 있다면 반드시 간섭하셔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이루시도록 만드시는 분이 바로 요나의 하나님이시고 바로 저와 성도님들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록 요나는 불순종했습니다. 비록 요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떠나서 마치 그 얼굴이 보이지 않는 세상 끝을 향해서 도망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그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가 바른 길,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길로 돌아오도록 바로 그 한 사람의 인생을 위해서 천지 만물을 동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의 뜻은 하나님께서 그만큼 한 사람, 자기의 이름으로 이 세상에 보내어진 한 사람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고, 바로 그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많이 사랑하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의 삶에 낙심되는 일이 있을 때마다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한계치를 벗어나는 그러한 일을 만날 때마다 아, 왜 이렇게 하나님 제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을까요? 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우리가 새롭게 신앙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비록 제 뜻대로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오늘도 내 삶에 간섭해 주셔서 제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저를 인도해 주심을 제가 믿습니다. 더 큰 죄의 길로 가지 아니할 수 있도록, 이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오직 이 시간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 자리로 저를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바로 이와 같은 우리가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된다면 반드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그런 놀라운 자리에 우리가 반드시 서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간섭은 사랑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간섭은 우리들의 삶을 더 좋은 길로 인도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받아들이길 원하고, 바로 하나님의 간섭은 오늘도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하나님의 사인으로 받아들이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머리 숙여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내 생각들은 너희 생각들과 같지 아니하며 내 길들은 너희 길들과 같지 아니하니라 주가 말하노라. 하늘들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들은 너희 길들보다 높으며 내 생각들은 너희 생각들보다 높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에 그저 잠깐 있다 가시는 그런 조력자가 아니십니다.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가실 참 주인 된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간섭받는 삶 힘들어하지 마시고 부담스럽게 여기지 마시고 정말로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간섭하시는 손길이 내 삶에 계속해서 더해지게 해달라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함 받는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이 시간 간절히 우리 머리 숙여 기도하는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